안녕하세요. 강남레옹치과 편원장입니다. 발치나 임플란트 수술을 하거나 이제 치과 수술 치료를 받고 나서 약 복용을 하게 되는데, 복용 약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약을 왜 먹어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은 감염 예방이 첫 번째예요. 감염 예방을 위해서 항생제를 꼭 복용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통증 조절을 위해서 진통제를 복용을 하셔야 되죠. 근데 우리가 약을 먹으면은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생제, 진통제 복용과 함께 보통 위장약을 같이 처방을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저희가 처방을 드리게 되는데요. 항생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거는 세파드록실 캡슐이라는 세파 계열의 항생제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부프로펜, 이거는 진통제입니다. NSAID 중에 하나예요. NSAID라는 이 진통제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이부프로펜이라는 약제가 진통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부프로펜을 진통제로 드리고 있고요. 위장약으로 드리는 게 모사프리정이라는 약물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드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감염 예방, 진통, 위장 보호까지 이렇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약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파드록실 캡슐이라는 이 항생제를 드시면은 아주 효과는 좋아요. 효과는 좋은데 다만 이제 드물게 부작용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흔한 게 설사예요. 발진이라든지 두드러기, 가려움, 알러지 같은 이제 반응이죠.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부작용이 있으시면은 연락을 따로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부프로펜정은 이제 NSAID 계열 약물 진통제입니다. 이거는 가장 흔한 부작용이 속쓰림이에요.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드물게 발생이 되는데, 속쓰림이 있을 경우에는 복용을 중단하시고 타이레놀이라든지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약물로 대체 복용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약물이 이제 모사프리정이라는 위장관 약이에요. 앞에서 설명드린 두 가지 약을 드실 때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처방드리는 약이니까요. 꼭 좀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로도질정이라는 항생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요거는 세파 계열의 항생제에 부작용이 있는 분들한테 대체로 좀 처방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강 내 세균을 컨트롤하는 데에는 아주 좋은 약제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부작용이 있을 경우에 로도질정을 바꿔서 처방을 드리게 됩니다. 잘 드시면 되고, 보통 한 번 드실 때 두 알씩 드시는 게 정석입니다. 대부분은 부작용이 없으세요. 크게 없는데 구역, 구토, 어지러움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드물게. 혹시라도 이런 증상이 발생된다면 중단하시고 치과로 연락을 좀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항생제나 진통제 드시면서 음주는 절대 안 됩니다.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이부프로펜정 말씀드리면요. 이부프로펜정은 NSAID 계열의 진통제입니다. 효과는 아주 좋아요. 속쓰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니고 드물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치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진통제 종류를 다른 걸로 바꿔서 처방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잘 복용해 보시고 불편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통제를 복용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좀 있다 싶으면은 NSAID 계열의 이부프로펜과 함께 타이레놀을 같이 드시면은 조금 더 좋은 진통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복용하는 거죠. 많이 불편하시면 그렇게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아트정이라는 약물입니다. 기본적으로 처방드리는 NSAID 계열의 약물 진통제보다는 조금 더 진통 효과가 세고 강력한 효과를 보이는 진통제라서 아주 루틴하게 사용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큰 수술을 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어려운 수술을 하거나 통증이 좀 심할 걸로 예상이 된다 생각이 될 때 처방을 드리는 약물입니다. 혹시라도 이부프로펜을 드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불편하시다, 통증이 있다 하시면은 추가로 처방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약물은 소론도라는 약물입니다. 소론도라는 약물은 흔히 처방하는 약물은 아니에요. 이 약물은 크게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니 혹은 임플란트 관련해서 아래턱 부분에 수술을 하실 때 하치조신경이라는 감각신경하고 이 사랑니나 임플란트가 연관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혹시 이런 신경에 대한 작용이 우려가 될 때 신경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예상이 되거나 할 때 저희가 이 소론도란 약물을 추가하게 됩니다. 이 약물은 이 신경이 혹시라도 감각 기능이 떨어졌을 때 기능 회복을 도와주는 약물이에요. 스테로이드 제제입니다. 아주 효과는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스테로이드 제제다 보니까 장복을 하거나 단기간에 갑자기 끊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복용을 하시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 약제세요. 복용 지시를 해드리는 대로 그대로 좀 지켜서 복용을 꼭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 효과는 이제 붓기를 좀 방지를 해주는 겁니다. 이 스테로이드 제제를 드시면은 우리가 심한 부종이 예상될 때 이 약제를 복용함으로써 붓기를 조금 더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소론도는 보통 2주간 처방을 드리는데 같은 용량이 아니고 초반에 이제 용량을 세게 드시다가 점차적으로 용량을 낮춰가면서 드시게 되는 이런 복용 방법으로 권유를 드릴 테니까요. 꼭 좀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부작용이 적습니다. 레옹치과 편영훈 원장이었고요. 복용해보시고 불편한 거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